교회 언니 페미토크.
교회 언니 페미토크 지금 시작합니다. 네, 오늘은 세 번째 강의인데요. 교회 안에서 페미니즘의 희망을 발견할 수 있다면 어, 제일 처음으로 우리가 넘어가야 되는 산이 바로 이제 성서죠. 어, 그 성서를 어떻게 우리가 볼 것인가? 어, 성서에 뭐라고 써 있는데 도대체? 그래서 성서 자체의 목소리를 듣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세 번째 강의의 주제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동안 우리가 배우고 또 설교로 듣고 했던 성서는 주로 이제 남성 중심적인 또 목사님 중심적인 내용이었는데 어, 정말 성서에 그런, 그런 내용이 있는가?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질문을 던져보고 또 정말 들여다보자. 우선 우리가 성서 자체의 목소리를 들을 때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성서는. 근데 갑자기 우리에게 떨어진 그런 책이 아니라 오히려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에 구약 성서 같은 경우에는 천 년 동안 쓰여졌다라고 보거든요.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머리가 좋은가 봐요. 그걸 다 기억해가지고 막 구전에 구전에 막 예, 예,
계속
그렇죠.
예, 예, 예.
구전으로.
네, 그런 과정이 있었다라고 보는 거죠. 어, 처음부터 끝까지 어떤 한 사람이 일필휘지로 쫙 썼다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영감에 의해서 오랜 기간 동안 아주 여러 사람에 의해서 또 여러 내용들이 여러 형식에 의해서 이렇게 쓰여졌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더 나는 그게 하나님이 계신 것 같아요. 정말 다양하게 여러 사람들이 오랫동안 썼는데 얘기하는 게 결국은 하나야.
그렇죠.
예.
거룩한 책이다, 또 거룩한 정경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그 안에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들어있거든요. 근데 어떤 사람들의 이야기냐면 살아가면서 이 역사 속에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하나님에 대한 증언이 들어있는 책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근데 우리가 성서를 읽을 때는 어, 어떻게 읽어야 되냐면 이게 도대체 언제 쓰여졌을까? 어, 시간, 그리고 어디서 쓰여졌을까? 이게 한국에서 쓰여진 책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공간, 또 정말 그것이 쓰여진 의도가 무엇일까? 목적이 무엇일까? 거기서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가? 여기에 이제 초점을 맞춰서 읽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늘 세 번째 강의 시간에는요, 어, 뭐라고 쓰여졌나? 정말 우리가 대충 알고 있거든요, 성서를. 그 내용을.
의외, 의외,
맞아요.
네.
의외로 대충 알아, 의외로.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어떤 강의를 제가 하면 그런 것도 성서에 있어요?
<laughs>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요. 어, 성서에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라고 하는데 사실은 우리가 그냥 대충 설교 시간에 들은 내용, 그것이 성서의 내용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성서를 볼 때는 사실은 정말 어, 그 성서 본문에 뭐라고 써 있는가, 근데 그것을 뭐라고 써 있는가라고 볼 때도 그것이 쓰여진 시기, 공간, 의도, 또 메시지, 뭐 어떤 어, 메시지를 주려고 하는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읽어야 된다. 우선은 그러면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가부장제 남성 중심적 사회에서 그동안 우리가 알고 있었던 것은 남자가 먼저 창조됐다, 그리고 나중에 여자가 창조됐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럼 성서는 정말 그렇게 얘기하고 있나요?
그렇게 한다고
어떻게?
수긍할 수밖에 없는 게 실제로 그렇게 있고, 예를 들죠. 한글 성경에는 남자가 먼저 창조됐고 남자를 만들고, 그러니까 근데 그것만 배우고 그것만 배우고
그거는 창세기 이 장. <laughs> 그렇죠. 그것만 배우죠. 그러면 이제 성서에 진짜 그렇게만 되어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들 설교할 때는 창세기 이 장에 근거해서 이거 봐라. 남자가 먼저 창조됐고 내, 나중에 여자가 창조됐으니까 남자가 더 우월한 존재고 여자는 열등한 존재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사실은 성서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창세기 일 장과 이 장 두 번의 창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일 장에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는데 남자와 여자로 만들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장에 가면은 사람을 만들었는데 혼자 있는 것이 좋지 못해서 나중에 여자를 만들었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 내용을 가만히 보면은 처음에 일 장에서는 동시에 만들어요. 사람을 만드는데 남자와 여자로. 그럼 이 장에서는 사람을 만들고 나중에 여자를 만들었다. 우리가 보통은 설교 시간에 들은 내용은 이 장을 근거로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장에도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이 장에도 처음 만들어진 건 아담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아담은 아다마라는 흙에서 나온 첫 번째 사람이란 뜻이죠.
근데 그게 이게 히브리어다 보니까 우리는 이렇게 약간 이렇게 아담이
네.
맨
고유명사인 줄, 그러니까 고유명사인 줄 알 때가
아니요.
맞아요. 그 사람 이름인 줄 알았어요.
있어. 어, 맞아. 어, 뭐, 뭐, 소영, 뭐, 뭐, 주아 이런
음, 음.
아니죠.
것처럼. 그쵸, 아니죠?
The 아담이에요. 그냥 그 사람이에요. 사람을 만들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인류를 말하는 거고요. 혼자 있는 것이 좋지 못해서 다른 사람을 만듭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야 남자와 여자라는 구분이 생겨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러니까 그 사람이 반드시 남자라는 거는 보증할 수 없는 거죠.
그런 건 없죠. 보증할 수 없죠. 그러니까 첫 번째 남자.
다큐멘터리상, 그쵸?
<laughs> 예, 여기 이제 어, 본문에 의하면 사실은 맹점은 뭐냐면 히브리어에서 남성, 여성이 있어요.
<laughs>
중성은 없는데 그 아담이란 단어가 남성이긴 해요. 단어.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남성이라고 이야기하진 않잖아요. 그 인간적인 구분을 넘어서 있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남성이라고 하지 않는 것처럼 아담 또한 남성이 아니고 사실은 첫 번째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타락 이야기인데요. 뱀의 유혹에 넘어가서 여자가 먼저 선악과를 따먹었다. 그리고 남자에게 주었기 때문에 이 세상에 악이 들어왔다. 그러니까 여자 때문에 타락했다. 이 세상이 이렇게 나빠진 것은, 타락한 것은 여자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성서 본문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여자가 잘못했다. 이런 이야기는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자가 더 잘못했다. 사실은 둘 다 잘못한 거거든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라고 하는 건 누구에게 한 거냐면 사실은 아담에게 한 거거든요.
맞아요. 아직 여자 나오기 전이죠.
<laughs> 예,
이제 유,
아,
아, 여자 나오기 전에.
어, 그 합체본이야, 합- 합체본.
그랬구나.
예.
<laughs>
오.
그런데 사실은 그렇다고 해서 남자가 더 잘못했다 이런 얘기는 아니에요. 성서에는 그런 이야기는 전혀 없고요. 어, 성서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바는 뭐냐면 하나님의 명령을 인간이 어겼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둘이 다 벌을 받고요. 둘이 다 쫓겨나요. 결국에는 죄를 지었고 쫓겨났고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계속 사랑하셔서 그를 계속 구원하셨다. 이걸 이야기하는 것이 성서의 내용이지, 이거 봐, 네가 더 잘못했어, 네 죄가 더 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근데 기억에는 이상하게 여자가 더 잘못해서 네가 해산할 때 고통을 받고 남자는 두 번째로 잘못했으니까 네가 땀을 흘려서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네. 네. 그건 해석이죠.
아, 그렇군요.
네.
음.
성서에서는 그런 내용이 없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더 잘못하고 덜 잘못했다는 얘기는 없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다 잘못한 거니까 벌을 받는데, 그러니까
네. 다 잘못한 거지. 다 잘못한 거죠.
음,
더와 덜은 없다는
네.
음.
네.
얘기인데, 아, 저는 그런 것도, 그러니까 해석은 결국 남자들이 그동안 중심적으로 해석을 해왔던 게 문제였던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저는 마치 그게 성서 구절에 그대로 있는 듯한 지금 착각을.
음, 음.
네.
그게 혼동이 오는 것 같아요.
그렇죠.
기억에 있어서도.
그러니까 제가 아까 얘기했던 것대로 해석과 본문 자체를 구분해야 된다. 그러니까 정말 본문에 뭐라고 써 있는지를 먼저 봐야 된다.
음.
성서 자체도 옛날에 쓰였던 책이다 보니까 사실은 성서 자체도 남성 중심적으로 쓰여져 왔다. 이렇게 계보를 얘기할 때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중심으로 이야기가 되어 있고, 출애굽 이야기할 때도 모세를 중심으로만 이야기가 주로 진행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모세 혼자서 했느냐? 그렇지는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경우에도 그의 아내들 이야기도 어, 그 이야기를 끌어가는 아주 중심적인 이야기들이 있거든요. 거기에 우리가 초점을 맞춰봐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꼭 무슨 보물찾기 같아요. 이렇게 고고학 지층에서 이렇게 이렇게 샤샤샤 긁어내면서, 그렇죠?
네, 맞아요. 네, 네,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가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정말 성서에 뭐라고 써 있는가?
<laughs> 다큐와 걸크림 크리스티안.
<laughs> 이것이 바로 <laughs> 예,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네.